지구 온실가스가 이렇게 산업화가 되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 CO2가 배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과학자가 해야 될 일 이런 것들 굉장히 많으니까 이런 건 빼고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하고 우리 서울시에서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아까 말씀드린 화이트 루프 운동이라 해서 지붕을 이렇게 좀 이렇게 하얗게 칠하는 운동 이런 것들도 있죠. 예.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이걸 전파해야 되는 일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것이 서울시에서 추진하는 여러 가지 에너지 절약 운동도 있고요. 여러분 에너지 설계사를 고용해서 에너지 자립마을을 도와주고, 그러니까 서울시가 원전 하나 줄이기 활동, 뭐 에너지 살림 활동, 뭐 이런 것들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 그게 제가 살고 있던 아파트, 지금도 살고 있지만 석관두산 아파트에서 어떻게 온실가스를 대폭 줄이면서 어떤 주민들의 어떤 그 동참을 이끌어내서 서울시에서 에너지를 가장 많이 줄이는 아파트가 됐는지 설명드릴 겁니다. 제가 한번 설명드리면, 들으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아, 이거 나도 가서 하면 되겠다. 반드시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가르쳐 주리러 되게 쉬운 거, 제가 해봤던 거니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저는 이 석관두산 아파트에 지금 살고 있고요. 25개 동에 거의 1998세대가 사는 아파트고요. 중앙난방이었던 아파트였고, 그 다음에 뭐 지하주차장에 형광등이 이렇게 많이 켜져 있던 아파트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봤더니 전기 사용량이 겁나게 많습니다. 연간 15억 원의 전기료, 공용전기로 2억 4천만 원 이렇게 전기를 많이 쓰는 아파트였습니다. 예. 이산화탄소 발생량도 도시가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7,000톤 이렇게 발생하는 그런 아파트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파트 관리비를 딱 주민들 관리비에 관심이 많잖아요. 관리비를 분석해 보니까 약 60억, 66억의 관리비를 쓰는데 그중에 도시가스 23억, 전기료 18억, 뭐 경비비 이런 것들은 얼마 안 되죠. 그래서 관리비를 줄이려면 우리가 지구 환경을 위해서 온실가스를 줄이고 에너지 절약하는데 그게 관리비를 줄이는 거하고 똑같아요. 이 60% 이상을 줄이는 거잖아. 이거 줄이면 관리비가 팍팍 줍니다. 주민들 그거에 굉장히 관심 많아요. 온실가스에 감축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관리비가 줍니다 하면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아파트에서 관리비를 줄인다라고 주민들하고 이렇게 활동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한 거는 도시가스, 그러니까 중앙난방 방식을 개별난방 방식으로 바꿔줌으로써, 이거 김부선 씨가 사는 아파트에서 굉장히 뉴스 많이 됐던 문제잖아요. 그걸 저희가 바꿔줬더니 도시가스 사용량이 연간 100만 세제곱미터씩 이렇게 팍팍 줄어가지고요. 한 뭐 몇 억씩 관리비가 이렇게 절약된 적이 2008년에서 9년 사이에 있었던 일이고요. 그 다음에 도시가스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춥게 살자, 뭐 하나 잠궈놓고 이건 잘 실천하기 어려워요. 근데 저희 아파트에서 했던 거는 절수기를 공동구매해서 사용했습니다. 절수기를 하면 우리가 똑같은 수돗물을 사용하는데 샤워를 할 때 20% 정도 그 물이 적게 나옵니다. 수압은 더 세게 나옵니다. 그러면 물도 절약되지만 물값은 얼마 안 돼요. 1톤에 뭐 800원밖에 안 하잖아요. 근데 겨울에 온수를 적게 쓰는 거잖아요. 우리가 샤워할 때 이 뜨거운 물이 받아서 대부분 버려지는 거예요. 그죠? 그때 가스비가 되게 많이 쓰여집니다. 그리고 온수 사용량이 줄기 때문에 가스 사용량이 줍니다. 이거는 그냥 수도꼭지 하나 사가지고 딱 설치해 놓으면 되는 거니까 뭐 가족들은 불편한 게 없죠. 이렇게 하면 되게 쉽게 절약할 수 있는 겁니다. 괜히 춥게 지내자 이런 것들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2011년부터 그런 활동을 해서 도시가스 사용량이 계속 이렇게 14년까지 되게 많이 줄었죠. 예. 그래서 이렇게 가스를 줄인 적이 있고요. 예. 그래서 관리비가 계속 이렇게 늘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건비가 최저임금이 증가하죠. 그 다음에 도시가스 요금 오르죠. 전기료 오르니까 이렇게 관리비가 계속 증가합니다. 굉장히 많이 증가되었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람을 줄이거나 하는 방법으로는 그 주민들이 불편하기 때문에 관리비를 더 이상 줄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도시가스 사용량하고 전기 사용량을 줄이자고 한 게 저희 아파트에서 했던 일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결과부터 보시면 저희 아파트는 석관두산 아파트는 2011년부터 이렇게 전기 사용량이 굉장히 많이 준 거를 다른 아파트하고 비교했을 때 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희 아파트가 이렇게 전기를 줄이기 위해서 다른 아파트보다 굉장히 고생을 하고 막 전 주민들이 원시인처럼 사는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 과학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관리비를 내리는데 스마트하게 과학적으로 관리비를 내리자고 저희 주민들이 합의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서울시 에너지자립마을 또 성북구에서 추진하는 무슨 공동체 활성화 어떤 사업 같은 게 응모를 해서 그 공사비를 주진 않지만 뭐 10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활동비를 받아서 아파트에 썼습니다. 그런 것들이 어떻게 쓰여졌는지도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아파트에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지하주차장에 24시간 365일 켜져 있는 형광등이 있습니다. 이게 1450개가 켜져 있는데 40와트로 켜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20와트의 형광등으로 바꿔줬죠. 그럼 20와트로 바꾸면 50% 절약되죠. 항상 똑같이 켜져 있는데. 근데 잘 보니까 이 지하주차장에는 사람이 없고 차가 안 들어올 때가 더 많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없을 때는 이게 20와트가 5와트로 이렇게 어두워지는 이렇게 디밍 방식으로 바꿔줬습니다. 그랬더니 전기가 얼마나 절약되느냐? 약 83%가 절약됐습니다. 그래서 이건 1억 3,700만 원을 투자해서 저희가 싹 바꿔줬는데요.
1년 만에 한 1억 5천만 원 정도로 회수했으니까 공사비 다 회수하고 주민 관리비 절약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된 거죠. 그리고 뭐도 바꿨느냐? 승강기 내부 등도 교체했습니다. 그러니까 24시간 켜져 있는 등을 바꿔야 됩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이 컨설팅을 하실 때, 아, 전기 절약을 하기 위해서 가정에 LED 등으로 다 바꾸세요? 이거 잘 안 돼요. 되게 비싸잖아요, LED 등. 형광등은 2,000원인데 LED 등은 막 10만 원, 2만 원씩 하죠. 10배 비싸죠. 근데 가정집의 형광등은 24시간 켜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한 5시간, 6시간 켜져 있잖아요. 그거 바꾸는 효과가 몇 년 내에 빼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도 하시는 분들 하면 되는데 그걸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24시간 켜져 있는 등은 형광등을 LED 등으로 바꾸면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지하주차장의 형광등을 저희가 제일 먼저 바꿨고요. 두 번째에 엘리베이터에 있는 등을 바꿨습니다. 근데 제가 엘리베이터 등을 보니까 너무 밝아요. 그래서 그걸 제가 좀 밝기를 어둡게 하고 싶었어요. 근데 제 마음대로 바꾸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사는 동에 밝기를 50% 이렇게 어둡게 하면서 LED 등을 바꿨습니다. 근데 몰래 바꿨어요. 몰래 바꿔가지고 두 대에 바꾼 다음에 한 달 동안 이렇게 지켜봤어요. 근데 주민들이 아무도 눈치를 못 채더라고요. 바뀌었는지조차 몰라요. 그래서 저희가 48대 엘리베이터 다 바꿨고요. 또 하나는 가로등도 바꿨습니다. 가로등도 한 12시간 정도 켜져, 12시간까지는 아니지만 한 10시간 정도 켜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밝기를 한 30% 어둡게 하고 LED 등 바꿨죠. 그랬더니 그것도 한 60% 정도 절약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밝기를 좀 어둡게 하고 그다음에 LED 등으로 바꿔주면, 근데 그게 주민들이 불편하면 안 됩니다. 근데 승강기나 가로등이나 밝기를 좀 어둡게 해도 주민들이 왜 눈치를 못 채냐면요. 우리 눈의 동공은 밝기에 맞춰서 알아서 커졌다 작아졌다 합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딱 탔을 때 엘리베이터 조금 어두우면 눈이 알아서 커집니다. 우리가 가로등이 딱 켜졌을 때 밖에서 딱 들어오면 가로등 밝기에 맞춰서 눈이 알아서 커집니다. 그래서 그걸 제가 몰래 바꿔봤는데 주민들 하나도 눈치를 못 챕니다. 그래서 조금 어둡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파트 단지 내에 들어있는 그 형광등을 다 LED 등으로 바꿔서 공용전기를 100만 킬로와트 정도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파트는 오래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펌프가 좀 노후화돼서 그걸 바꾸면서 부스터 펌프라고 해서 에너지 효율이 좋은 펌프로 바꿔줬습니다. 그랬더니 그 부분도 연간 한 10만 킬로와트의 급수전기를 절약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시스템적으로 바꾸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파트에 있는 돈을 가지고 바꾸면 그게 투자비 대비 1년 만에 본전이 빠지기 때문에 동대표들, 주민들을 설득하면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바꿀 때는 주민들에게 불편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주민들이 어떤 불편함을 느끼지 않고 에너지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관리비가 줄기 때문에 다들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는 중요한 게 얼마나 신뢰를 주느냐죠. 동대표들이 뭐 바꾼다 그러면 뭐 떼먹을까 하고 굉장히들 이렇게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잖아요. 그래서 그런 신뢰를 관계를 회복하고 아파트 공용전기를 얼마든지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공용전기가 저희 아파트 2011년 8월에 공용전기로 9,000원이었는데 다음에 8월 마이너스 15,980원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공용전기료가 저희 아파트는 1년에 2억 5천만 원 정도가 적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2010년에 2억 4천만 원 나왔는데 연간, 지금은 거의 빵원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주민들이 뭐 어떤 때는 100원 낼 때 있고 어떤 때는 이렇게 마이너스로 받을 때도 있고 공용전기를 완전히 줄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가 줄면 한 2억 4천만 원 정도가 줄면 한 1년에 한 10만 원 정도 주는 거잖아요. 각 세대마다 2,000세대가. 그럼 주민들이 이게 줄었다는 걸 다 압니다. 네, 관심을 갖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저희 아파트를 시작을 했고요. 근데 공용전기만을 줄여가지고는 온실가스 감축, 관리비를 절약하는데 한계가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저희 아파트를 조사해보니까 1년에 1,050만 킬로와트의 전기를 쓰는데 공용에서 쓰는 게 300만 킬로와트고 각 가정 2,000세대에서 쓰는 게 약 750만 킬로와트였어요. 가정에서 줄이지 않으면 더 이상 줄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가정에서 줄이려면 동대표들이 줄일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서 이렇게 컨설팅해서 줄이거나 세대들이 많이 참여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참여하기가. 그래서 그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전기절약으로 더 이상 가족들을 괴롭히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파트에서 정한 게 3+1 절전 운동을 하자고 했죠. 전기 절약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 가족을 괴롭히는 방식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따라하지 않습니다. 냉장고 문을 자주 여닫지 맙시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우리 국민 중에 쓸데없이 냉장고 문 여는 사람이 있나요? 누가 쓸데없이 냉장고 문을 열 것 같으세요? 네? 우리 애들이 우리 엄마 살림 잘하나 이렇게 열어보나 이거? <laughs> 그런 일 없잖아요. 뭐 하나라도 먹으려고 이렇게 냉장고 문 여는 거지 쓸데없이 냉장고 문 여는 사람 없어요. 그런 얘기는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죠? 예? 올해 누가 열어두죠? 그걸 뭐 자기가 필요해서 여는 거지 쓸데없이 뭐 환기시킨다고 열어두지 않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거 말고 우리가 쉽게 실천하고 효과가 좋은 거 제가 지금부터 요거 지금 얘기하는 거 시험 문제 나옵니다. 지금 잘 들으셔야 돼요. <laughs> 아, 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에어컨인데요. 에어컨은 겨울에, 아니 여름에 틀고 사시고요. 9월 달부터 에어컨을 사용 안 하잖아요. 근데 에어컨 코드가 이렇게 꽂혀져 있어요. 이렇게 거실에 있는 에어컨. 근데 이 코드만 뽑아주면 한 달에 3kW가 절약됩니다. 근데 3kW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저희 아파트 2000세대인데 제가 이거를 뽑자고 계속 방송도 하고 공고문도 붙이고 딱 하나만 붙였습니다. 엘리베이터에. 그랬더니 주민들이 이걸 타타탁 뽑았거든요. 한 달에 3000kW가 절약됩니다. 1000세대가 이걸 뽑으면.
1년에 3만 킬로와트를 절약할 수 있는 거 얼마나 커요? 굉장히 쉽잖아요. 뽑아놓는 거. 근데 아파트에 잘 가보시면 이렇게 누전 차단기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에어컨이라고 써져 있는 거. 요거만 내리면 이걸 굳이 안 뽑아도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이 1년에 30kW 절약하는 게 여름에 에어컨 안 틀고 절약하는 것보다 효과가 더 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게 첫 번째입니다. 이거 누구나 얘기해주면 다 알았어. 그건 내가 할게. 다른 건 안 해도 얼마나 쉽습니까? 네, 한번 설정 하나 끝입니다. 두 번째, TV입니다. TV가 요새 TV 보는 시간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가정집에서 TV로 인한 그 에너지 사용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TV 보지 마세요. 1시간 TV 꺼둡시다. 이러면 안 돼요. TV 꼭 필요해서 보는 거지 쓸데없이 켜놓는 집 없잖아요. 근데 저희 집 TV를 보니까 이렇게 절전 수준이 0일 때는 307와트의 전기를 소모하는데 이렇게 절전 수준을 2단계로 바꾸니까 한 20% 전기가 줄더라고요. 근데 이 절전 수준을 4단계로 바꾸니까 한 40%가 줍니다. 그러니까 TV의 절전 모드 또는 절전 수준을 변경해 놓으면 TV 보는 시간은 똑같아도 전기가 한 30, 40% 주는 겁니다. 이것도 한 번만 설정하면 끝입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바꿀 때 밝기가 조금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까칠한 남편은 싫어해요, 이걸. 이걸 딱 바꾸면 내가 전기 절약하기 위해서 뭐 TV를 어둡게 보는 거 쪽팔려서 안 돼. 이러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애들도 그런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는 이렇게 몰래 바꾸면 돼요. 가족들 몰래. 가족들 몰래 바꾸면 눈치를 못 채요. 왜냐면 남편이 퇴근하잖아요. 퇴근하는데 TV를 딱 켰어. TV가 좀 어둡잖아요. 그럼 자기 눈이 알아서 커져요. 근데 자기 눈이 커지는지 몰라요. 그냥 알아서 커집니다. 그래서 바뀌었는지 모릅니다. 이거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저희 아파트 테스트 해봤는데 100세대를 갖고 테스트했는데 90% 이상 모릅니다. 근데 아주 까칠한 남자가 있어요. 아, 알아. 이거를 다 바꾸면. 그런 집은 괜히 부부싸움 한다고 다 바꾸지 마시고 2단계로만 바꾸세요. 그래도 20% 절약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바꾸시면 되는데, 근데 2단계로 바꿨는데 그걸 눈치채는 남자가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겠어요? 그럼? 그런 남편은 병원에 보내야 돼요. 병원에. 눈이 이상한 거예요. 눈이 커져야 되는데 눈이 안 커져. 그래서 그건 진짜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보내시고 이거 딱 바꾸면 전혀 눈치. 이게 자기 집에서 절약할 수 있는 전기 절약 가장 큰 겁니다. 왜? TV 5시간, 8시간 보는 집 되게 많아요. 이거 잘 계산해 보면 한 달에 막 10kW, 20kW 이렇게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예, 특히 어르신들이 많은 집에서는 요거 어르신들 몰래 이렇게 바꿔놓고 오시면 <laughs> 알아서 커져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불편하지 않고 이렇게 전기를 절약할 수 있는 가장 쉬운 겁니다. 세 번째는 냉장고입니다.
여름에 전기 사용량이 굉장히 많아지는데 이게 에어컨을 많이 틀어서가 아닙니다. 우리 집은 에어컨이 없는데도 전기 사용량이 늘어요. 그의 주범이 뭐냐? 냉장고입니다. 냉장고는 딱 보면 뭐 한 달에 33kg 쓴다고 돼 있지만 여름엔 60kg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주변의 온도가 올라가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에어컨, 냉장고는 한 번도 안 열어도 두 배 사용량이 늡니다. 그러면 냉장고 사용량을, 전기 사용량을 어떻게 줄이느냐? 냉장고 온도를 확인 한번 해보셔야 돼요. 냉장고 온도가 이렇게 돼 있는 집이 있어요. 영하 25도, 2도. 이거 너무 낮게 설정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필요한 집은 이렇게 바꾸면 되지만 대부분의 집은 이런 온도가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영하 17도, 5도로 바꿔놓으면 20% 정도 절약이 됩니다. 영하 25도의 얼음이나 영하 17도의 얼음이나 얼음이 얼면 저장기간에 차이가 없어요. 땡이에요. 똑같아요. 예. 그리고 냉장실도 5도면 충분해요. 2도는 뭐 어떤 필요한 거냐? 김치를 오래 보관하는 온도인데 제가 조사해보니까 집마다 김치 냉장고 다 있어. 김치는 김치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되고 냉장실은 5도로 보관해도 일주일 열흘 정도 음식을 놓고 먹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이것도 한번 바꿔놓으면 20% 절약되니까 굉장히 큽니다. 지금 세 가지 말씀드렸죠. 에어컨 코드 뽑아놓고 TV 절전 모드 바꾸고 그 다음에 이 냉장고 온도 바꾸고, 이게 설정 세 가지입니다. 3+1에 셋. 이걸 한 번만 바꾸면 되는 거예요. 1분만. 그러면 전기가 팍 줍니다. 그리고 하나는 뭐냐? 하나는 대기전력을 코드 뽑는 거 딱 하나만 하자예요. 뭐 쓸데없는 선풍기, 충전기, 드라이기 이런 거 뽑지 마시고 그런 거 안 뽑아도 돼요. 그거 다 합쳐봐야 한 달에 1kW 될똥말똥이에요. 근데 잠자기 전, 외출하기 전에 인터넷 관련 전원, 셋톱박스, 와이파이 있는 거 애들 쓰는데 끄지 마시고 그 다음에 그 잠자기 전 또는 외출하기 전에 이거 하나만 끄면 자기 집에서 절약할 수 있는 대기 전력의 약 60, 70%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거 하나 하자고 하면 합니다. 이거 3+1 딱 하면 미니멈 5,000원에서 7,000원씩 전기료가 막 줍니다. 저희 아파트에서 3년간 사람들이 이게 막 실천율이 높아지면서 100만 킬로와트를 줄여서 연간 2억 6천만 원의 전기료를 줄였어요. 개별 전기를. 그래서 저희 아파트 전기 줄은 걸 보면 물론 이제 뭐 이렇게 많이 줄었잖아요. 2010년 대비 13년, 14년에 주민들이 이렇게 많이 줄인 겁니다. 예. 여기 보면 2014년에 개인들이 전기를 40만 킬로와트라 줄였어요. 그래서 저희 아파트는 공용전기에서 100만 킬로와트, 개인들이 줄인 거 100만 킬로와트, 그래서 200만 킬로와트를 줄였어요. 그러니까 전기요금이 1킬로와트에 260원이니까 5억 2천만 원의 전기를 줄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아파트가 에너지 절약 열심히 했는데 전국에서 관리비를 가장 많이 줄인 아파트가 됐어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러분들이 누구한테 가서 이야기했을 때 거부감 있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없어요. TV 밝기 줄이는 거 조금 거부감 있을 수 있는데 아까 잘 설명해주면 몰래 바꾸면 전혀 눈치를 못 채기 때문에 거부감 없고요. 냉장고 온도도 잘 설명하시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파트 관리비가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이렇게 적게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 아파트가 에너지 자립마을이고 성북구에서 설정한 그 절전소고 그렇습니다. 예. 관리비가 이렇게 많이 줄었어요. 예. 예. 막 줄죠. 그래서 관리비 줄여가지고 경비들 고용보장했다 그래서 신문에도 이렇게 나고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오늘 에너지 설계사 교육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는 일들이 여러분 지구 환경도 지키는 거지만 여러분 가정 경제에도 도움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많은 이렇게 시민들과 만나서 재미있게 에너지 절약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